안녕하십니까. 지리산 심마니 집을 운영하고 있는 용락씨 신봤답니다. 물론 지리산 심마니집 유튜브는 저희 각시가 운영합니다. 아이고, 이게 명절이라 저희가 선물 세트 포장을 하거든요. 선물 세트 포장하는데 저희가 12월, 1월, 2월, 3월 4일까지 수입이 거의 없습니다. 수입이 거의 없고 명절 때 좀 짭짤합니다. 명절 때만 이렇게 하는데 평소에 보다는 한 30% 세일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12월 달에 산양삼 산다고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올 때 1월 달에 세일하니까 그때 사시라고, 지금 사지 말고 지금 사면 비싸다고. 그래서 저기 사면 똑같은 거다고. 그래갖고 장사를 할란가 말란가 하여간 그랬습니다. 이거 그래갖고 이걸로 포장이 되면은 아이스박스로 포장이 되면 6년근짜리 5뿌리 갖고 원래 15만원이거든요. 근데 10만원. 이걸로 포장하면은 뭐지? 원래 이게 한 뿌리에 6만원씩이에요. 6만원씩. 6만원씩인데 5뿌리 하면 30만원인데 거시기 20만원에 팝니다. 20만원. 아, 너무 싼 거 아닌가? 자, 이게 8년근짜리입니다. 8년근. 이게 평소에 저희가 6만원씩에 팔거든요. 이게 삼이 이제 공장에서 딱딱 찍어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요렇게 이렇게 막 이쁘게 이렇게 내두도 딱 8년근 8개 딱 해갖고 이렇게, 예? 딱 산삼처럼 나온 것도 있고, 같은 거라도 이렇게 작은 것도 있어요. 작은 것도. 아주 작은 것은 또 빼거든요. 아주 작은 건 빼는데 이렇게 다 다릅니다. 큰 놈은 어쩔 때 보면은 이런 것도 큰 거 있어요. 이렇게 이게 좀 이렇게 큰 놈도 있고 작은 놈도 있는데, 이런 것은 사실 저희가 원래는 별도로 빼갖고 팔아요. 이게 하나 넣으면은 이렇게 여기 꽉 차잖아요. 여기에 별도로 빼갖고 좀 비싸게 파는데, 그냥 넣어줍니다. 그냥 넣어줘가지고 사람들이 꼭 그럽니다. 하나만 크고 나머지는 다 작다고. 그게 아니고 4개가 정상이고 하나가 유난히 큰 거예요. 그래갖고 이렇게 20만원에 제가 팝니다. 이렇게 어떻게 하냐? 자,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큰 놈도 있고 요만한 것도 있어요. 이걸 맞춰줘요. 예를 들어 큰 놈이 하나 들어가면 좀 작은 놈, 그 다음에 요런 걸로 하면은 이제 5뿌리 그대로 이렇게 제가 좀 맞추니까 하나만 크고 나머지는 다 작더라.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이거 너무 적다 인간적으로. 여보 이따 먹어.
내 거야?
아, 그리고 여보 거 또 만들어 있지. 내가 찾아놨지. 이거 <laughs> 씻어놨어. 먹으라고. 이렇게 삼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터지는 경우가 생겨요. 터지는, 얘가 뭐 삼이 약성이 꽉 찼을 때는 이렇게 땅에서 눌러주잖아요. 눌러주는데 그놈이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터집니다. 여기 터진 놈은 약성이 좋은 건데 어차피 팔 수는 없죠. 팔 수는 없으니까. 자, 먼저 그러면 8년근짜리 5뿌리 포장을 할게요. 예, 실제로 여러분들이 받으면은 이대로 받는 겁니다. 이대로 5뿌리를 해가지고, 어이 송 PD 일에 집중 안 해? 막 먹으라니까 또 정신없이 먹네. 이쁘잖아요. 이렇게 주면은 해가지고 여기다가 넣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갖고 맞췄습니다. 지리산 심마니집 유튜브, 예, 전화번호하고, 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스티커를 붙여서 마지막으로, 오, 다 말로. 마지막으로 이렇게 황금색 보자기로 이렇게 하고, 이거 하나씩 넣어줍니다. 이게 뭐냐면 복용법하고 자세히 보면 저희 집사람하고 저하고 사진이 들어가 있어요. 배경화면에. 이게 이제 산양산삼이 뭔가 먹는 방법, 그 다음에 산양산삼의 효과, 그 다음에 산양산삼이 먹고 난 다음에 명현상은 어떤 게 있는가, 여기 그 적어가지고 이게 적어졌거든요. 꺼.
이렇게 해갖고 이제 갑니다. 근데 이 산삼 이게 8년근짜리 있잖아요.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좀 약성이 좋아요. 약성이 좋으니까 어른들 그러니까 40대, 50대, 60대 정도까지도 5뿌리 정도 드시면 될 겁니다. 좀 부족하다 싶으면 한 60대 같은 경우는 한 뿌리 정도 더 넣어도 돼요. 이렇게 다 이쁘죠? 잘 나왔습니다. 다들 약성이 좀 괜찮합니다. 산삼도 산삼 많이 닮았잖아요. 산삼. 씨를 뿌려가지고 8년 동안 건들지 않고 그대로 캔 겁니다. 자, 다음은 6년근. 6년근은 저희가 원래 한 뿌리에 여기서 3만원 받습니다. 3만원. 3만원 받는데 이게 보면은 저기 아직 6년근인데 인삼 티를 좀 못 벗어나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종자 자체가 좀 뭐라 할까? 이거 심을 때는 별로 안 좋아하고, 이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이게 저희가 평소에 3만원 받는 거거든요. 근데 요것은 2만원, 2만원씩 받습니다. 넣어놓고 요거하고 이제 비교를 해볼 때 확실히 좀 다르죠. 뭐가 달라?
모양이?
매두도 훨씬 길고 원래 이렇게 하고, 이것은 저기 쉽게 말하면 종자가 인삼종에 가깝습니다. 인삼종에. 요것 같은 경우는 이 산양산삼 씨를 심어가지고 좀 뭐라 하면 산삼 쪽에 가깝고, 산삼이 보통 이렇게 생겼어요. 뭐 산삼이 뭐 별거냐 하는데 요것처럼 산양산삼처럼 닮았어요. 자, 이것은 어떻게 포장을 하느냐 해가지고 이것은 아이스박스에 포장을 합니다. 아이스박스에 이렇게 하고, 이게 5개, 5개 가지고
선물용이니까 뭐.
5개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뚜껑 좀 주세요. 뒤에. 그래갖고 이것은 그래서 이것도 이것도 먹는 방법하고 아까집하고 이건 똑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게 8년근 5뿌리 20만원, 이게 6년근 5뿌리 10만원. 이렇게 현재 언제까지 이렇게 파냐? 1월 26일까지입니다. 저희 저번에 추석 때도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명절만 지나면 바로 가격이 환원된다고. 그런데 명절 끝나고 전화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그때 저한테 전화 오신 분 몇 분 있잖아요. 제가 팔았던가요? 안 팔았던가요? 예, 다 30만원씩. 예, 이건 30만원, 이건 15만원 이렇게 팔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딱 한 사람은 내가 팔았어. 딱 한 사람은 20만원 팔았는데 그 사람은 명절 전에 이걸 10개를 주문을 했어. 그래서 예, 두 개만 더 주라 해갖고 내가 팔았지. 저희가 파는 것은 산양산삼 이겁니다. 이거. 이게 다고, 그 다음에 오미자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기다리던 오미자. 가격은 추석 때하고 똑같아요. 예. 원래 30봉 넣는데 가끔가다 가다가 이게 뭐지? 오미자가 여가 굉장히 단단해요. 칼이에요, 칼. 그래갖고 야 넣어놓으면 지그시 스치면서 이렇게 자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탁 해갖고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봉 정도 터져요. 그래서 터질 걸 예상해가지고 한 봉을 더 넣습니다. 31봉. 31봉에 35,000원, 택배비 4,000원 별도입니다. 한 박스 4,000원이고, 세 박스까지 묶음 배송이 돼요. 그때는 이제 택배비가 5,000원인데, 그냥 4,000원씩 받습니다. 어쨌든간 31봉에 35,000원, 세 박스까지는 묶음 배송이 됩니다. 야, 나 너 쇼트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 어? 야, 이거 거시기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테레비로? 응. 저희는 이거 세 가지입니다. 저희가 명절 때 잠깐 좀 돈을 벌고 또 이제 2월, 3월, 4월 달까지 돈을 못 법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사줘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 각시 소고기 사줍니다. 예. 뭐 또 뭐 있어? 더 찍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각 가격은 예, 저희 각시가 자막으로 다 해놓을 겁니다. 많이 사주세요. 플리즈.
인사하고.
예. 고객님들 감사합니다.